네, 첫 재판이 도대체 언제 열리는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소장을 접수하고 보통은 약 두 달 정도 지나면 첫 번째 재판은 열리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꼭 두 달이 경과되는 것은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한 달 정도 만에 재판이 열린 경우도 있었고 삼 개월 이상이 지났는데 첫 재판이 열리지 않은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그것은 이제 해당 재판부에서 사건의 긴급성이나 그리고 사건 재판부의 업무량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고 평균적으로는 약 두 달 정도 지나면 재판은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상대방이 답변을 하지 않더라도 재판은 열릴 수 있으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